안녕하세요, 월간라테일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인게임 화면으로 찾아뵙는 것 같은데 갑자기 캐시 샵이 좀 가고 싶어서 들어가 봤더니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야, 십오만 원이 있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뭐 별거는 아닙니다. 그냥 열심히 영상 만들다 보니까 선물이 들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농담이고 이미 한참 전에 받았지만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저번에 라콩콘 보상입니다. 이 영상을 녹화한 게 유월 오일이었으니까 시간이 꽤나 지났죠. 여러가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미루다 보니까 너무 늦게 영상을 만들어 왔는데 이번 영상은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십오만 원에 문상 오만 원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싶지만 밑빠진 독에 물 붓다가 지칠 수도 있으니까 십오만 원은 저 수고비 했다고 치고 문상 오만 원 정도를 뿌리려고 했습니다. 처음에 생각을 했을 때 아, 이거 만원짜리 다섯 장을 주려나? 그럼 만원씩 다섯 명한테 뿌리려고 했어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냥 문상 오만 원짜리 한 장이 와서 여기에 제 사비를 살짝 얹어서 총 로얄 오십 개, 부정 오백 개, 바스바스 오백 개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거를 다섯 분을 추첨을 해서 각 로얄 열 개, 부정 백 개, 바스바스 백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에 설문조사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거기서 간단하게 인게임 닉네임 적으시고 현재 구독 중이다를 증명하는 캡처본을 이렇게 첨부를 해주시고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간은 영상 업로드일부터 유월 삼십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는 이리스 서버 한정으로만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타 서버로 우편이 보내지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리스 서버 한정으로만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문지를 읽어보면 간단하게 하고 싶은 말 적어달라는 건 그냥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건의사항 같은 게 있으시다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읽어보고 괜찮은 건 영상에서 짧게 언급도 하고 추첨에는 영향이 없으니까 편하게 하고 싶으시면 하고 하기 싫으면 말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시기가 유월 오일에 구매한 로얄이라서 이천이십이 슈퍼 로얄이기는 한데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직 여름 버닝 직전이라서 뉴비나 복귀 유저들을 챙기기 전에 기존 유저분들을 먼저 한번 챙겨드리고 싶었습니다. 인던을 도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상품을 선정하기도 했으니까 자그마한 성의 표시다 생각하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더 많은 것을 드리고 싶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여러분들께 커다란 상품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차후에 상황이 생긴다면 이런 식으로의 이벤트를 한 번 더 열거나 따로 컨텐츠적으로 재투자를 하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제가 만들지만 그 이후에 오는 긍정적인 결과물들은 제가 아닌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항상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다소 재미없는 영상일지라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은 여름 업데이트 겸 앞으로 어떤 영상을 올릴 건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작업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라생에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